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257페이지에 있는 로마서 13장에서 16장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3장에서 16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3장부터 보겠습니다. 13장에서는 두 신분을 가진 성도의 이 세상에서의 삶의 자세, 즉 세상 안에서 몸담고 살아가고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성도들이 필연적으로 겪고 만나게 되는 갈등과 바람직한 생활의 자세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1절에서 7절의 내용은 국가와 권력을 가진 자들에 대한 성도들에 대해 자세, 8절과 9절, 10절의 이 세 절을 말씀에서는 세상에서의 이웃에 대한 성도가 가져야 하는 자세, 그리고 11절에서 14절은 종말의 시대를 사는 성도들의 자세에 대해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바울은 각 사람은 국가의 권세를 인정하고 순복해야 된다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각 사람은 모든 사람으로 해석될 수 있는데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하는데 한 사람의 예외도 없음을 보여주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정부와 나라의 권위의 근원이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있으며 국가의 권세를 행하는 위정자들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순복은 무조건적이며 무비판적인 것이 아닙니다. 국가의 위정자들이 하나님의 뜻에 위반되고 또 양심을 거스른다면 우리는 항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권세로 비롯된 것임을 우리는 인정하며 하나님을 섬기듯 세상 법과 권세에 성실히 순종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14장부터 15장 13절까지는 로마 성도들이 현재 당면하고 있는 실질적인 생활 문제와 관련된 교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로마 교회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적지 않은 갈등과 분쟁을 야기시켰었던 음식과 절기 문제를 중심으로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를 용납하고 화답해야 될 것을 권면하고 있는 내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14장 1절에서 12절은 바로 음식 문제와 절기 문제를 제기하고 이러한 문제로 성도 상호 간에 판단하는 것을 금지하라는 권면을 주고 있습니다. 이방인으로서 유대교로 개종하였던 유대교 출신 신자들은 유대교의 전통에 따라 특정 음식을 먹지 않고 특정 절기를 중시하며 준수하였고 더욱 당시 시장에 유통되었던 고기의 상당한 부분이 바로 이방 신전에서 제물로 사용되었던 것이기에 유대인 출신 신자들 중에서는 이런 육식을 전면 금지하고 채소만 먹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배경이 없었던 이방인 출신 그리스도인들은 유대인들이 따르던 방식을 따르지 않았기에 이로 인한 적지 않은 갈등이 존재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먹는 자와 먹지 않는 자가 서로 판단하지 말라고 1절과 3절, 4절과 10절의 네 번에 걸쳐 가르치고 있습니다. 13절부터 15장 13절까지는 주로 믿음이 강한 자를 향한 권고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믿음이 강한 자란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충분히 인식하고 누릴 수 있을 정도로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을 가리킵니다. 믿음이 강한 자들은 믿음이 연약한 형제를 위하여 자신들의 자유 사용을 절제할 것을 권고하고 있으며 또한 자기 믿음의 행위에 대해 책임을 지는 자세를 가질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주님 안에서 자유를 사용하는 것은 자기 자신에게 아무 문제가 없지만 그 자유를 절제하지 않고 사용하는 것은 믿음이 연약한 성도가 도리어 근심하게 만들어 실족하게 할 염려가 있으며 이로 인하여 하나님의 역사에 지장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먹고 마실 자유가 있을지라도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 그 자유를 절제하는 것이 아름답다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15장 1절에서 13절까지는 그리스도의 모범을 제시하며 믿음이 강한 성도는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며 덕을 세우고 또 서로 용납할 것을 권면하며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의 신적 자유를 스스로 제한하셨고 불완전한 우리를 용납하셨다라는 사실을 예를 들므로 유대인들이나 이방인들이 서로 연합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목적에 부합하게 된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15장 14절부터 33절의 문단에서는 로마 성도들의 신앙과 미덕을 인정하면서 다시 로마서를 기록하게 된 이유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15절 말씀에서 밝히고 있듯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따라 로마 성도들이 이미 알고 있는 바를 다시 상기시키기 위함이다 라고 말하며 바울은 자신이 받은 은혜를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음을 다시 한번 밝히며 그동안 이방인을 위한 사역을 다시 한번 간략하게 소개가 하고 있는 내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지막 16장입니다. 16장은 개별적인 문안 인사 그리고 마지막 권면을 그 내용으로 담고 있습니다. 1절에서 16절은 바울이 로마 성도들에 대해 개별적인 인사를 하고 있는 내용이고 21절부터 27절은 로마서 기록 당시 바울과 함께 있었던 동역자들이 로마 성도들에게 대하여 전하는 인사와 그 사이인 17절과 20절 말씀은 마지막 권면으로서 거짓 교사들에 대한 경계가 그 내용으로 구분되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지막 문안 인사 중에서 거짓 교사들에 대한 경계의 내용을 유의해야 합니다. 바로 복음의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며 자기 배만 위하여 또 교묘한 말들로 순진한 성도들을 미혹하게 하는 자들은 바로 유대 율법주의자들, 도덕 폐기론자들, 금욕주의자들을 모두 다 포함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복음의 진리를 크게 훼방하는 자들이었기 때문에 로마서를 통한 믿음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의를 전한 바울은 이 로마서를 마무리하는 시점에서도 복음에 반하며 복음대로 살아가지 않는 이 원수들에 대해 경계할 것을 강조를 하며 당부하고 이 본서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우리가 살펴볼 이제 13장부터 16장까지의 말씀은 성도가 세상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살아가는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라와 권세에 대한 순종과 이웃에 대한 예수님으로부터 주시는 사랑, 그리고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을 배려하는 절제와 화합, 그리고 거짓 교사들에 대한 경계까지 모든 것은 결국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성도가 공동체가 세워지는, 거룩하게 세워지도록 이끄는 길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따라 우리 역시 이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사랑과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살아가며 서로를 세우는 삶을 힘써 실천하는 성도가 되어야 함을 기억하시며 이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듣겠습니다. 로마서 13장에서 16장까지의 말씀을 경청하실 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